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격을 명시하고 폭리마진 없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정말 특별하고 정말 정말 단 한 대뿐이 없는, 네, 전국에 한 대뿐이 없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차량인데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삼 점 삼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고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등록한 만 킬로대의 차량입니다. 그것도 만 천 킬로도 안 된 만 킬로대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실차주 매물이고요. 제가 직접 매입 잡은 차량입니다. 거기에 이 차량은 킬로수 보증 당연히 해드리고요. 거기에 일 인 신조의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도 딱 보시기만 해도 아시겠지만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요. 엘이디 라이트 패키지를 비롯해 시그니처 셀렉션, 나파 가죽, 네, 근데 그것도 크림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파노라마 선루프나 온가족 모두 다 타실 수 있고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뒷좌석 컴포트 시트, 네, 전동 시트까지 추가되어 있어서 거의 풀 옵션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전국의 제네시스 G80 차량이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 중 만 킬로대의 차량은 씻고, 눈 씻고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네, 정말 귀한 매물, 좋은 매물로 준비했으니까요. 빨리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어, 저는 고객님들이 만족하실 수 있을 때까지 판매 후에도 소통을 계속할 것을 약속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시거나 탁송 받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만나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삼 점 삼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네, 지금 이 차량이 바로, 어, 아직 세차와 광택, 거기에 유리막도 안 한 차량입니다. 영상을 찍고 바로 작업을 들어갈 건데요. 어, 그 전에 너무 깨끗해가지고 먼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이제 업로드가 될 시점에는 더욱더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유리막 코팅까지 완비가 돼 있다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만 킬로뿐이 안 탄 차량은 실내도 정말 깨끗합니다. 엔진룸도 그렇고요. 뭐 신차 느낌이 물씬 풍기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로얄 블루 색상의 차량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full 엘이디 라이트 패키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앞 범퍼나 뭐 제가 가지고 와서도 그렇고 그전에도 그렇고 뭐 도색이나 판금 들어가지 않은 차량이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깨끗한 신차 느낌의 차량입니다. 일오삼 조회 오삼오이 번 차량 번호 오삼오이 번 메모해 두셨다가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옆쪽에서도 정말 깨끗하고요. 휠 복원도 안 했습니다. 네, 가지고 오신 그대로고요. 어, 휠 복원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 원상태 그대로인데 정말 깨끗합니다. 타이어도 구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으니까 그냥 타시기를, 어, 안내해 드리고 싶습니다. 옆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문콕 하나 없습니다. 네, 정말 깨끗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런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바로 상품화 만들기 전에 영상을 먼저 찍는 적은 진짜 처음인데, 이렇게 만 킬로뿐이 안 탄 차량, 어, 거기에 관리가 잘 돼 있는 무사고에 용도 이력 없고 일 인 신조 차량이라서 더욱더 한번 찍어보고 싶었습니다. 네, 굉장히 세련된 로얄 블루 색상에 전자식 사륜 추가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합니다. 그냥 매입 잡은 그 상태로 일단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어, 이 차량은 상품화 과정이 세차, 거기에 광택 작업, 거기에 유리막 코팅까지 해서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실내도 정말 깨끗한데요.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고요. 그리고 킬로수 조작이나 침수 차량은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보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뒤쪽부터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네, 광활한 파노라마 썬루프를 비롯한 뒷좌석 컴포트 시트, 네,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후레쉬를 한번 켜봤습니다. 잘 보여드리기 위해. 그래서 뒤에 쪽도 전동 시트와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모두 다 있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이며 디아이에스도 장착되어 있고, 네, 실내도 세차도 아직 안 한 차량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바로 전 차주님이 가지고 오신 그대로 영상을 먼저 찍고 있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프리미엄 나파 가죽인데요. 어, 시그니처 셀렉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정말 정말 깨끗해서 네, 진짜 제가 처음 보고 말이 안 나올 정도여서 네, 그냥 매입을 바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뒷좌석에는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 장착되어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근데 이쪽에 보시면 아직 어, 신차 그대로입니다. <laughs> 이렇게 스티커도 아직 띄지 않은 모습이고요. 네, 리어 후드 있고요. 팔걸이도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앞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실 텐데요. 앞쪽도 정말 깨끗하고 문콕조차 이렇게 없는 차량, 네, 만나보기 정말 쉽지 않습니다. 두 눈 크게 뜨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리어 후드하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그리고 밑에 쪽 팔걸이까지 정말 깨끗하고요. 네, 신차 느낌이 정말 많이 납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밑에도 있고요. 아, 그리고 크림 베이지의 실내라서 더욱더 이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옆에 스티치로 검정 색깔까지 돼 있어서 정말 고급스러우면서 어, 이 차량 역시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고요. 전동 시트는 물론이고 가니쉬까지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잘하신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도 두 개가 마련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유리막 코팅까지 해서 유리막 코팅 보증서까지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앞에 쪽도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운전석 쪽도 한번 넘어왔는데요. 보시면 리어 후드 검정색 부분으로 이렇게 나무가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와 함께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은 위아래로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팔걸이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깨끗하고요. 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아직 세차나 실내 클리닝 그리고 광택 작업도 아직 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그런 거 전부 다 하면 그냥 신차를 받는다라고 생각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차선 이탈, 후측방 경고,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 있고요. 보험료 오에서 칠 퍼센트까지 자동 할인 혜택까지 가능합니다. 밑에는 전자 파킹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조향 장치는 물론이고 paddle shift까지 네, 깨끗한 차량인데요. 네, 그리고 핸들 상태도 한번 보시면 중고차의 느낌이 하나도 나지가 않습니다. 그냥 신차를 비닐 뜯은 느낌이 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과 함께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 시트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고요. 크림 베이지 실내입니다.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 아직 보호필름까지 제거하지도 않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밑에 가니쉬까지 깨끗한 모습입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위에 쪽에 보시면 에이치유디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앞만 보고도 편안하게 운전이 가능한 네, 내비와 연동이 되어 있는 에이치유디 시스템이 있고요. 밑에 쪽에는 킬로수 보시면 만 육백오십 킬로미터입니다. 네, 제네시스 G80 전국에 한 대뿐이 없습니다. 만 킬로미터짜리 차량.
신차랑 뭐 비교하셔도 엔진 미션이나 차량 상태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신차 보증도 아직 기간으로 조금이 남아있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쪽에 보시면 대화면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어, 터치스크린 당연히 모두 다 가능하고 후방 카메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히 잘 나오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핸들을 돌리셔도 핸들 조사각까지 모두 다 나타나는 차량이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후레쉬를 켜고 좀 선명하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날로그 시계 고급스럽게 장착되어 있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 공조장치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렉시콘 써있으면서 라디오 오디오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고요. 또 밑으로 내려가시면 이쪽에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인데요. 아직 보호필름 제거하지 않은 모습 확인되고 있고, 보호필름 요거는 어, 대표님 분들이 직접 인수하실 때 이렇게 제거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밑에 쪽에는 전자식 기어봉이랑 주차 모드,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 밑에 쪽에는 디아이에스와 함께 양쪽에 열선 시트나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핸들까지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어, 뒷좌석 커튼 버튼은 이쪽에 있었죠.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뒷좌석 커튼, 네, 소리도 안 날 정도로 되게 조용히 잘 올라갑니다. 네, 진짜 신차 느낌의 차량이 이렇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위에는 파노라마 썬루프를 비롯한 어, 루프가 장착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 이제 썬루프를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 닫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어, 이쪽에 보시면 블루링크와 에스오에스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 차량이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만나본 차량은 이렇게 크림 베이지 실내를 장착한 정말 깨끗하고 만 킬로뿐이 안 뛴, 거기에 용도 이력도 없고 일 인 신조 차량에 신차급의 차량을 찾고 있던 고객님들은 백 퍼센트 만족하실 것을 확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빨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차량이 마음에 드는데 멀리 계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하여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특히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식만 있다 뿐이지 신차급의 차량과 비교하셔도 손색이 전혀 없습니다. 엔진 미션을 비롯한 실내외 전부 다 신차급이라고 보셔도 좋은 차량이고요. 편안하게 빨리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옵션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차량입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80 삼 점 삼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등록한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이 차량은 일 인 신조의 차량이고 거기에 용도 이력도 없고 거기에 만 킬로미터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옵션도 풀옵션급으로 파노라마 썬루프를 비롯한 full 엘이디 라이트 패키지와 함께 시그니처 셀렉션, 거기에 뒷좌석 컴포트 시트까지 모두 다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래서 온 가족 모두 다 이쁜 차량, 편안한 차량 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복원도 안 해도 됩니다. 전 차주분이 진짜 꼼꼼하게 관리하신 차량이라 제가 따로 건들 수가 없습니다. 정품일 그대로고요. 정말 깨끗해서 기스 하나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외장은 로얄 블루 색상이고요. 실내는 크림 베이지 실내로 되어 있고요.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착장감까지 너무 좋고요. 정말 매력있고 옵션 많은 차량이니까 빨리 만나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국에 만 킬로짜리는 단 한 대, 이 차량뿐이 없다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싶고요. 차량 상태는 신차급과 비교하셔도 전혀 손색이 없으니까요. 자신있게 소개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삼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 한 번만, 어, 적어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게 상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행복한 하루, 좋은 하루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웃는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